안녕하세요. 7월 21일 목요일입니다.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의 호실적 영향으로 미국 증시가 훈훈했는데요. 그 훈풍을 이어받아서 우리 증세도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기대치보다는 못 미쳐서 살짝 아쉬운 느낌은 있지만요. 그래도 빨갛게 양봉으로 마무리했다는 거에 감사함을 느낍니다. 오늘 증시 한번 살펴볼게요. 코스피는 0.93% 올랐습니다. 2409.16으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의 강한 매수세에 2400선을 다시 탈환했습니다. 코스닥은 0.56% 오른 795.15로 마감했고요. 선물은 0.73% 상승한 318.8로 마감했습니다. 투자자 매매 동향을 보면요. 코스피에서 외국인의 강한 매수세가 있었는데요. 4,400억 원가량을 순매수했고 개인과 기관의 순매도가 있었습니다. 코스닥에서는 반면 외국인의 순매도가 있었고요. 개인과 기관의 순매수가 있었습니다. 선물에서는 외국인이 강하게 또 순매수를 해주었고요. 개인과 기관의 순매도가 있었습니다. 원달러 환율을 보면요. 오늘 역시 하락했습니다. 5.2원 하락한 1307.7로 마감했고요. 오늘의 이슈 and 특징주를 알아보면요. 정부의 자발적 거리두기 실천 조성 독려로 인해서 메가MD, YBM넷 등 온라인 교육주가 강세였는데요. 특히나 메가MD가 강세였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초중고등학교가 방학에 들어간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이런 온라인 교육주가 강세의 모습을 보면 정말 코로나 테마의 끝은 어딘지 궁금해집니다. 주춤했던 메타버스주 역시 코로나 재확산의 강세를 보였는데요. 자이언트 스텝이 특히 강했습니다. MP, 위직 스튜디오 등 메타버스주가 강세를 보였고요. 테슬라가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 전년비 순이익이 2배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매출은 감소할 거란 예상이 있었는데 가격을 상승했던 효과가 크게 작용을 한 것 같습니다. 테슬라 관련주들이 상승을 했고요. 반면에 가상화폐 폭락으로 인해서 가상화폐주를 손절을 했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현금 유동성을 늘렸다고 하는데요. 가상화폐 관련주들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미국에서도 이 뉴스로 하락을 했었는데 차츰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하네요. 현대차도 오늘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 2분기 영업이익이 3조 원을 육박했다고 합니다. 역대 최고치를 10년 만에 경신했다고 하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실적 발표 속보가 뜨자마자 한 2%대로 상승을 하는 것 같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주가가 빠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KPX 생명과학은 팍스로비드의 오미크론 하위 변이 억제 효과로 급등을 했고요. 센트랄모텍은 테슬라 전기 픽업 트럭의 내년 중반 출시 기대감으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알루미늄 control arm을 테슬라에 독점 공급하고 있다고 하네요. 여기에 더해서 현대차의 실적 발표 또한 주가 상승에 영향이 있었습니다.
LG화학은 바이오 제품 첫 수출 소식으로 상승을 했고요. 삼성 SDI는 말레이시아 원형 배터리 라인 증설로 인해서 상승을 했습니다. 대한항공은 연간 실적 하향 전망으로 하락을 했고요. 신세계 인터내셔널은 2분기 호실적 전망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코오롱 글로벌은 인적 분할 가치 재평가 기대감으로 상승을 했고요. 롯데관광개발은 SL 플랫폼과 업무협약 체결로 인해서 상승을 했습니다. 에코마케팅은 자회사 안다르의 코스닥 상장 추진으로 인해서 상승을 했고요. IHQ는 연애 리얼리티 예능 에덴이 중국에서 흥행함으로 인해서 상승을 했습니다. 조이시티는 중국 웹툰 플랫폼과 연재 계약으로 상승을 했고요. 네온테크는 FCBGA용 양면세정 소앤소터의 첫 개발로 인해서 상승을 했습니다. 우리바이오는 미국의 의료용 마리화나 합법화 움직임으로 상승을 했고요. 신화인터텍은 구글 AR 글래스 테스트 소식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CS윈드는 2분기 영업이익 컨센서스 하회 전망으로 하락을 했고요. 일동홀딩스와 일동제약이 오늘 하한가를 갔는데요. 일본 정부의 조코바 재심사에서 긴급 승인 결정을 보류하면서 하한가를 기록했습니다. 거기에 일동제약은 시오노기보다 한국에서 먼저 긴급 승인을 추진 검토하겠다는 뉴스를 발표했는데요. 내일 주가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해 봐야겠습니다. 현재 시간에서는 더 이상의 하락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솔루스 첨단 소재는 영업 적자가 지속됨으로 인해서 52주 신저가를 경신했는데요. 전력비 상승이 부담으로 작용한 것 같습니다. 오늘의 상한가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코오롱 글로벌 우는 코오롱 글로벌의 인적 분할 결정 소식으로 상한가를 갔고요. 모아데이터는 무상증자 권리락 착시 효과로 상한가를 갔습니다. 오늘 첫 상장한 루닛은 의료 AI 기업인데요. 코스닥 시장 신규 상장 첫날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메가MD는 코로나19 유행이 재확산하면서 정부가 자발적 원격 수업을 독려하면서 상한가를 기록했고요. 인코는 미국 바이오 자회사인 자이버사 테라퓨틱스가 기업 인수 목적 회사 합병을 통해 미국 증시 상장에 나선다는 소식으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공부해볼 전문가들의 픽 종목입니다. 해성디에스, 해성그룹 계열의 lead frame 및 반도체 패키지용 substrate 제작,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는 업체고요. 전장용 lead frame과 디램용 기판 수요가 견조함으로 수익성 확대가 지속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증설 효과는 내년 1분기에 본격화할 것으로 예측되는데요. 200억 이상 추가 영업이익이 확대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2분기 매출은 전년비 36% 증가, 영업이익은 전년비 197%나 증가할 전망입니다. 연 매출 또한 전년비 31% 증가, 영업이익은 전년비 145%나 증가할 전망입니다.
해성디에스가 1분기에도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면서 이렇게 큰 상승이 있었는데요. 조정 후 상승하는 듯 하다가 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은 보합으로 거래를 마쳤고요. 외국인이 4거래일 연속 유입되고 있습니다. 대원미디어, 만화 및 애니메이션 컨텐츠 관련 종합 엔터테인먼트 사업을 영위하는 업체고요. 라이선스, 출판, 방송, 유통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웹툰, 게임 등 다양한 사업을 보유하고 있고요. 올해 사상 최대 영업이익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회사 스토리작은 120억 원의 투자 유치를 성공했는데요. K 웹툰과 만화가 북미와 유럽 시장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합니다. K 만화 웹툰 수출 상담회가 열렸었는데요. 수출 상담회에서 총 134건의 상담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해외 진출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대원미디어도 굉장히 긴 하락이 있었습니다. 최근에 차츰차츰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7%대의 강한 상승이 있었습니다. 7%대의 급등이라고 해도 월봉으로 보면 정말 다시 시작하는 거네요. 120월선 지지하고 상승 중에 있습니다. 주봉에서도 반등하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이엔드디, 촉매 시스템 및 배기가스 정화용 촉매, 2차전지 소재 사업 등을 영위하는 업체입니다. 양극재 1위 유미코아와 협력하는 기초소재 업체고요. 생산 소재 전량을 유미코아의 독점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유미코아는 LG에너지솔루션의 주요 양극재 공급사고요. 매년 2만 톤 규모의 캐파를 증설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내년 매출이 90%, 영업이익은 96%가 증가할 전망이라고 하고요. 국내외 양극재 업체의 탈중국화 수혜로 인한 기대감도 있습니다. 이엔드디도 1분기의 상승분을 모두 반납하고 다시 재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강하게 9%대로 상승하며 거래를 마쳤습니다. 주봉으로 보면 쌍바닥 찍고 상승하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에브리봇, 지능형 로봇 청소기 전문 업체고요. 자율주행 기술에 기반한 로봇 청소기의 개발과 제조, 판매 사업을 주로 영위하고 있으며 향후 홈서비스 로봇의 다양한 분야에 진출을 계획 중에 있습니다. 특히 주력 제품인 EDGE는 시장 점유율 1위라고 하네요. 로봇 상용화 정책 추진에 대한 수혜가 기대되고 있고요. 올해 매출액은 608억 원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에브리봇도 이렇게 큰 하락이 있었는데요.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오늘은 강보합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대부분의 로봇 기업들이 적자가 많은 편인데요. 에브리봇은 실적이 찍히는 로봇주로 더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목표주가 상향 리포트입니다. 오늘은 롯데쇼핑 하나 있는데요. 2분기 프리뷰, 반등의 시작, 대형마트 주 2회, 의무 휴업 폐지 가능성이 언급되면서 오늘 주가 흐름 괜찮았는데요. 목표가는 12만 원으로 상향했습니다. 어제 뉴스가 있었죠. 의무 휴업을 폐지 검토한다는 뉴스로 인해서 어제 이렇게 큰 상승이 있었는데 오늘은 1.5% 상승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내일장 전략입니다. 변곡점 발생이 가능하니 관망 또는 단타로 대응하자 하는 전략이 있었고요. 개별 종목 중심으로 단기 수급이 집중될 것으로 예상되니 수급 강한 종목 위주로 단기 대응을 하자고 합니다. 2차전지, 컨텐츠, 바이오, 게임주 중심으로 대응을 하자 하고요. 다음 주 FOMC 회의 전까지는 박스권으로 횡보하는 장세가 이어질 거라고 전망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보수적인 매매 전략이 필요해 보이고요. FOMC 끝나고는 좀 제발 달려줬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 행복하게 한 주를 마무리했으면 정말 좋겠네요. 내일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